Welcome to my channel Ride Intro Zone. 오늘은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새롭게 등장한 기대작, 바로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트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삼성이라는 이름이 자동차 분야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이번 모델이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스마트 기술과 전기차 혁신의 결합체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트럭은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모델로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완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삼성의 특유의 미니멀리즘 철학을 반영해 세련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매끈한 그릴 라인이 눈에 띕니다. 공기역학적 형태로 설계된 차체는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이고 연비 효율 또한 극대화했습니다. 측면에서는 근육질의 휠 아치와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강인한 인상을 주며 후면에는 픽업트럭답게 넓은 적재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단순한 외형이 아닌 스마트한 기능들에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대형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상태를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포함되어 운전자는 핸들을 놓지 않고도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엔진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트럭은 전기 및 하이브리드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전기 버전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팔 초 만에 도달합니다. 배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 위 최신 고효율 셀을 사용하여 충전 속도 또한 매우 빠릅니다. 급속 충전 시 팔십 퍼센트까지 불과 이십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강력한 토크와 높은 연비 효율을 동시에 만족시켜 장거리 운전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삼성의 기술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오엘이디 터치패널이 완벽히 통합된 미래형 콕핏 디자인은 운전자에게 최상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파이브지 connectivity를 기반으로 한 실시간 지도 업데이트와 차량 진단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열선과 통풍이 모두 지원되는 시트, 육십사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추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에스유브이급의 넓은 legroom을 제공하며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안전 기술 측면에서는 삼성의 첨단 센서 기술이 적극 활용되었습니다. 자율주행 삼 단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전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감지 등 모든 최신 안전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에이아이 기반 피로도 감지 시스템으로 운전자의 눈 움직임과 반응 속도를 감지해 휴식을 권장하는 기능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오프로드 주행 성능도 놓칠 수 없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견인력은 삼 점 오 톤 이상으로 트레일러나 캠핑카를 견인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이러한 성능 덕분에 상업용은 물론 레저용으로도 완벽히 적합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번 SM 픽업트럭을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정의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삼성 스마트싱스, 스마팅스와 연동해 집안의 아이오티 기기들을 제어할 수 있고, 반대로 집에서도 차량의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을 나서기 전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온도를 미리 조정하거나 배터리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 내 출시 가격은 약 육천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프리미엄 트림은 팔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미국과 유럽 진출이 계획되어 있으며 픽업 문화가 강한 북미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트럭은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과 달리 아이티 기술 중심의 혁신으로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움직이는 스마트 디바이스로서의 진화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Ride Intro Zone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차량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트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시형 전기 픽업으로서 매력적이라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기술 중심의 디자인이 너무 미래지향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